10월 19일입니다. 다시 맺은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두 번의 끈질긴 중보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제 가나안 땅까지 내가 직접 인도하시겠다, 그렇게 이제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번째 돌판을 만들어 와라. 깎아서 돌판을 만들어서 산으로 올라와라. 네가 깨뜨려버린 처음 돌판 위에 썼던 그 말을 새 돌판에 다시 새겨주시겠다, 그 뜻이에요. 그 첫 번째 돌판은 이미 모세가 깨뜨려 버렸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만들어 주시겠다. 그런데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어요. 돌판 자체도 만드셨고 거기다가 이제 글을 새겨주신 거 하나님 직접 하셨는데, 이번에는 모세가 돌판을 만들게 하셨어요. 이유가 뭘까요? 언약을 새겨둘 마음의 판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새로운 언약 역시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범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그걸 만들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해서 그들의 마음의 판을 준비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범죄했다는 사실을 두고두고 기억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배려죠. 또 세 번째는 모세도 잘못했죠. 화가 나서 하나님 만들어주신 돌판을 깨뜨려 버렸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이제 그 돌판을 만들게 하심으로써 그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시는 것이죠. 자, 이제 주님께서 내려오셔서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십니다. 주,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부한 하나님이다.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죄와 허물과 용서하시는 분이다. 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 용서하신 하나님이다. 그걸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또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그냥 넘기지는 아니한다. 그러니까 앞과 뒤가 좀 상반되는 것 같죠. 하지만 이 뜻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지만 죄를 지으면 그들을 버리시지는 않겠다. 하지만은 징계는 하시겠다. 징계도 대단히 무섭죠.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심판과 자비, 이 두 속성을 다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안에서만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용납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의 희생제물로 당신 자신의 몸을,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셨던 거죠. 비로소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의 속성이 다 이루어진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걸 말하죠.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의 정리를 잘했죠. 자, 이제 하나님께서 나는 심판과 자비 하나님이다 라는 그 말 선언을 들은 모세는 급히 땅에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세 번째 간구. 주님께서 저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사실이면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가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벌써 이미 약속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약속하신 걸 다시 반복하면서 또 다시 간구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백성이 고집이 센 백성인 것은 사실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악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앞에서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는 악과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이다 그랬으니까 <laughs> 바로 그 말씀도 붙잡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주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참 확실하게 소속을 분명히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반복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세 번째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드디어 언약을 또 다시, 첫 번째 언약을 다시 이어서 맺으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운다. 근데 이번에는 좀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까지 내가 내 능력과 내 이적으로 내가 도와줘서 가나안 정복하기까지 내가 해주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렇지만 너희들도 해야 될 것이 있다. 첫 번째, 가나안 정착 후에 우상 문화에 젖은 원주민들과는 언약을 세우면 안 된다. 그들과 교류를 해서 안 된다. 언약을 세운다는 것은 서로서로 같이 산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되기 때문이다. 그래요. 도리어 그들의 우상을 타파하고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당신 이외 다른 신들에게 절하는 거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자, 이어서 하나님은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들과 언약이라도 세웠다가 그들이 자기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따르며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가 그 초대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리로 가서 그 제물을 먹지 않겠느냐? 왜냐하면요, 그 가나안 사람들은 관례가 뭐냐면 언약을 맺게 되면 서로 상대방의 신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서로 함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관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가나안 사람과 언약을 체결하면 그 제물도 먹어야 되고 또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음란하게 따르는 걸 해야 돼요. 이 음란하게 따른다는 것은 그 당시에 그들은 자기들의 신을 음란하게 따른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종교에 여사제가 있어요. 공인된 창기입니다. 성창이라고 그래요. 그들의 신에게 제사 드리러 나오는 남자는 곧 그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러한 신을 대리한 여사제와 관계를 가져야 돼요. 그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 또 말씀하시죠. 또 너희가 너희 아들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면 그들의 딸들은 자신들의 음란하게 따르면서 너희 아들들을 꾀어서 자기들처럼 음란하게 그 신들을 따르게 만들 것이다. 바로 대표적인 케이스가 솔로몬 왕이죠. 말년에 타락한 것은 바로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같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은 우상 숭배하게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금지하신 것이죠. 또한 더 나아가서 신상을 부어 만들지 못한다. 이것도 역시 지난번에 아론이 주도해서 금을 부어서 송아지를 만들었죠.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우상에 대한 아주 철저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하면 안 된다라고 명령하셨어요. 이것도 언약의 내용에 들어가는 것이죠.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늘 경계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음란한 그것도 이 세상 문화에 쫓아갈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세속의 가치와 문화를 생각 없이 따르거나 혹은 세상보다 못한 행실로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맺은 언약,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맺은 언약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다시 영생을 얻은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